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팡이요입니다. 일단은 La.vid 이제 이벤트를 했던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당첨자를 제가 직접 뽑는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방송을 좀 키게 됐고요. 우리 여러분들 라비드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6,000개 판매 돌파가 된 지 3일이 지났습니다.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 영상 찍는 날은 5월 8일인데요. 자, 현 시간부터는 여러분들 단품도 판매합니다. 그리고 1+1 세트 제품, 그리고 패키지 제품 전부 다 판매합니다. 사전 예약 판매 외에도 이제 단품도 판매를 시작을 했고요. 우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직접 배송 이제 첫날 사전 예약하신 분들 중에 5분 회사 내 랜덤 투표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당첨자님은 경기도 남양주시의 EX제님. 회사에서 이제 한 번씩 전화를 드렸다는데 부재 중이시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저도 휴대폰 번호를 공개할 수가 없어가지고 별이삼샵으로 전화를 좀 드려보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팡이요입니다. 네, 현재 생방송 중입니다. 처음 오픈했을 때, 방송에서 공개했을 때 그때 구매하셨죠?
네, 그 신혜준님 방송 보면서
아, 진짜 해조 방송 보고 구매를 했구나. 요거 직접 배송 당첨이 되셨는데 원하지 않으시면은 제가 문 앞에 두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지금 당장 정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당장은 아니고요. 또 한번 연락을 드리긴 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좀
제가 좀 부끄럽나요?
아니요, 저 팡이요님 많이 좋아해요.
시레조 좋아해요? 팡이요 좋아해요?
근데 많이 본 거는 팡이요님 방송 그 크키팡 때부터 봐가지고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잘 피해가시네. 자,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그럼 연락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 당첨자 경기 김포의 개꿀! 제가 일산이거든요. 한번 전화 한번 드려볼게요. 아, 전화기 꺼져 있습니다. 예. 아, 조만간 발신 제한으로 전화 오면 한 번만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당첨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라남도 전라남도에 사시는 손X종님 한번 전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카톡으로라도 연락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당첨자 인천에 거주하시는 백X현님 축하드립니다.
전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별이삼샵으로 전화드려서 죄송합니다. 저 팡이요입니다. 직접 배송 당첨이 되셨는데 어떻게 받고 싶은지, 직접 배송 원하시는지.
네, 당연하죠. 예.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방송 출연은 가능하신지?
네, 아, 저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네,
유튜브 나와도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섯 번째. 광진구에 거주하시는 진X준님이고요. 일단은 저 아까 지금 전라남도님을 제외하고는 다행이네요. 근데 회사에서 직접 전화를 했었다고 하네요. 얼굴 노출 및 방송 컨텐츠 활용될 수 있음 안내에 동의를 하셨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있어요. 이벤트가 구매하신 분들만 대상이 아니었거든요. 자, 요 영상인데 이제 처음 런칭했던 영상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797개가 달려있는데 총 25분을 뽑을 건데 5분은 직접 선물 드리고 이제 나머지 20분은 정보 받아가지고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예시입니다, 예시. 한 번만 해볼게요. 오! 예시야 죄송합니다. 6352님. <laughs> 아, 그리고 댓글도 좋은데 그냥 드릴까요? 그래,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갑니다. 많으신 분들이 메이플 유튜버인 팡이님이 화장품 브랜드 홍보를 한다는 것에 대해 반감을 가지고 있다고 느껴져요. 아, 오픈 초기에는 그랬죠. 하지만 팡이님이 여태 꿈꾸던 화장품 브랜드 런칭이 됐고 꿈과 희망 그리고 열정이 가득한 게 영상을 넘어서 느껴집니다. 팡이님 정말 La.vid 대박나셨으면 좋겠고 부정적인 의견들은 그저 무시하시는 게 아니라 참고할 것들은 참고를 하되 말도 안 되는 걸로 <laughs> 시비 거는 애들한테 감정 소비하지 마시고 메이플이든 방송이든 라비드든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객의 소리 열심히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팡이님의 화장품 출시하신다고 하셨을 때부터 써봐야 알겠지만 그냥 보기에는 잘 나온 것 같네요. 관리 안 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비자극이라 하고 끈적임도 없다고 해서 팡이님이 출시한 김에 관리 시작해보려고 구매할까 합니다. 아, 이거 구매하셨으면은 하나 더 받으시면은 아, 부모님 선물 드리면 되겠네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20분 더 뽑을 거예요. 이분들은 직접 배송이고요. 자, 20분 더. 원래 10분이었는데 사실 영상에는 10분 드린다고 돼 있는데 사탕이가 10명 더 추가하자고 해서 늘렸습니다. 갑니다. 소영이 기우기님, 라비드 화이팅, 팡이 화이팅, 돈 벌어서 집 사자. 고맙습니다. 저도 <laughs> 집 사고 싶네요.
아, 당첨되면 좋겠다.
2년 동안 심사숙고 런칭한 만큼 노력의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당첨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팡이요. 정진우님 감사드립니다. 팡이형 이번엔 잘 됐으면 좋겠다. 되게 오래한 느낌이 들어요. 대박나길 바랍니다. 라비드 화이팅. 아우, 감사합니다 댕님. 강원도 화천의 7사단의 장병생활을 <laughs> 사탕아, 이거 군대 배송 되나? 강원도 화천 7사단.
제가 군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고생하시니까 이분은 직접 선물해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락드리고 주말에 면회 가서 직접 드리고 올게요.
부대에 10세트 추가로 뿌리겠습니다.
뭐, 10세트를 추가로 뿌린다고? 사탕아? 장병이 1000명은 될 건데.
캐럿 사탄 캐럿님.
<laughs> 사탕아, 이분은 직접 넣었으니까 그냥 아래 20분 가자. 뭐 한 분 뺐지만 그냥 아래 20분 채우자. 회사에서 선물하는 건. 자, 다음. 아내랑 같이 메이플 즐기고 있는 유저입니다. 팡이형 방송 보면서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라비드 런칭 축하드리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자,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이왕 시작한 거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커서 의견 참고라도 하셨으면 해서 댓글 적습니다. 화장품 주기적으로 갈아타는 사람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살짝 훈수의 댓글인데 이분은 직접 배송으로 가겠습니다. 좀 사업에 좀 잘 아시는 분인 것 같아서 좀 피드백 좀 받으려고요. <laughs> 아, 장난이고 일단 말씀은 너무 감사합니다. 뭐 다른 화장품이랑은 뭐 성분 이런 것도 다를 수 있는데 뭐 소비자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참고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라비드 화이팅. 아우, 고맙습니다. 아우, 우리 신창섭님 라비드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라비드 행사 오신 분인가봐요. 여러분들의 리뷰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합니다. 예, 사람마다 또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 행사 때는 다들 조금 조금 발라보셨으니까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예, 경민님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우푼푸님 축하드립니다. 차은우를 실물로 볼 수 있는 기회. 아쉽지만 회사 배송입니다. 피부 예민, 구매하신 분이네요. 피부 예민해서 원래 쓰던 화장품만 쓰는데 팡이님 믿고 사전 예약 구매합니다. 라비드 화이팅 고맙습니다. 평소에도 화장품에 관심 갖고 있고 다양한 화장품을 시도해보면서 어떤 제품이 나한테 맞는지 몸소 시험해보고 있습니다. 첫 출시할 때 사용하는 제품은 라비드 제품이 처음이에요. 제품 테스트 결과를 보여주셔서 믿고 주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브랜드와 제품의 방향성까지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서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댓글 알바 없습니다. 이벤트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는 거예요. 야, 그런 거 할 돈으로 제품 개발하지. 여러분들 뭐 댓글 알바예요. 제가 갑니다. 기존에 피부관리 안 하시던 분들을 위해 설명을 자세히 하셨다고 하셨고 실제로도 그렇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잘 알던 분들은 수분이 얼마나 되어 시간 경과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질감이 어떤지 등 제품의 직접적인 잘 맞을 수 있는 가능성에 관한 설명이 부실하다고 생각되어 구매하기가 꺼려집니다. 나이스! 써보세요! 써보고 알려주세요! 나는 화장품으로 왜들 걱정하는지 모르겠다. 성분 다 나와있고 <laughs> 실험이 아니고 시험. 가격이 비싸면 안 사면 될텐데 팡이 응원합니다. 한번 써보십시오. 좀 의아하긴 한데 형이 하는 일 응원합니다. 번창하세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받아서 써보세요.
제 회사에서 런칭 이벤트 하니 퇴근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어? 하얏트 직원분이야? 그런가 보네. 자, 마지막 댓글입니다. 그동안 팡이님과 사탕님과 관계자분들이 얼마나 많은 고민과 정성을 쏟아부어 부으셨을지 상상도 안되지만 이렇게 멋지게 결실을 맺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이들의 일상에 작은 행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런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이 댓글을 한번 다시 쭉 읽어보고요. 우리 조언해주신 분들도 한번 읽어보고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꼭 당첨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우리 La.vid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마 이후에 차기 영상은 직접 배송 브이로그 영상이 있을 겁니다. 우리 La.vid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녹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